소피아.
Hola todo.
Hola.
그게
어떤 칼라
네.
그게 쿠바 말이야?
컬러풀하게. 네.
예.
아, 그런 것 같아. 어, 어, 올라.
Hola, 안녕.
안녕이야, 올라가?
네네.
예.
여기 오면 hola 그러면 돼요.
Hola.
오늘 하나 또 배우시는 거야.
Hola. 응, 배웠어.
예, 예. 배우면 좋아요.
여기도 저거 하네.
음.
이거를 하네.
그렇지.
이 컬러 넣어드릴게.
응.
응, 응,
그죠? 이쁘게. 더 이쁘지 않을까?
주말반.
이렇게 컬러를 넣으면?
응. 칼라 넣으면 더 낫지.
아, 그죠?
응, 그럼.
어, 밋밋하니까, 그치?
나나나.
음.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오, 괜찮다.
이렇게.
음.
응,
당신 넣고 행복 넣고 하면 되지 않을까?
음.
응,
어우, 정순이 언니가 아주 멋있어 보인다. 얘.
응,
음.
Thank you very much.
음.
응.
좋아요.
멋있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진짜.
어, 언니 이쁘다.
아까보다 훨씬 낫지. 응, 좋아.
어, 아까보다 훨씬 낫다.
응.
오, 어머 세상에 이쁘다.
다시 해, 다시.
응, 응.
한번 찍어.
또 찍어.
자, 자, 그라시아스 해보세요.
<laughs>
그라,
Gracias.
그라시아스 감사합니다. 예요.
아,
Gracias.
시작.
그라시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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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